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북한 애들이 북한 애들이 오물이 뒤섞인 더러운 풍선 수백 개를 우리나라로 <laughs> 날려보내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진짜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난밤에 인터넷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었죠. 경기도에서 재난문자가 갑자기 야밤에 날아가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놀라기도 했었는데 저게 바로 그 사건 때문이었다라고 합니다. 자, 북한 대남전단으로 추정되는 미상물체가 식별이 되었다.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된다. 식별을 하면은 이제 군부대로 신고를 해주십시오. 뭐 이런 것들이 날아갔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 이 영상을 찍는 제작 시점을 기준으로 대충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은 시간이 흐를수록 풍선의 개수도 점점 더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자, 처음, 우, 처음 그러니까 오늘 낮에는 약 구십여 개의 풍선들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겨우 한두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무려 백오십 개로 늘어나기도 하고 나중에 가니까 무려 이백육십 개 이상으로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아마 이제 지금까지 보면은 삼백 개도 넘어갈 것 같아요. 지금도 계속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죠. 그래서 북한 애들이 오물이 묻은 이런 풍선 수백 개를 계속 이렇게 날려보내가지고 우리나라 전국 각 지역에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발견하고 수거를 하면서 개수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전국 각지로 진짜 다 떨어졌다라고 해요. 자, 합참에 의하면은 지상에 떨어진 북한의 대남 풍선에는 확인 결과 똥을 비롯한 오물이 이렇게 있었고 오물들이 들어있었고 심지어 자기들의 폐건전지라든지 이런 어떤 더러운 생활 쓰레기들도 상당수 포함이 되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그런데 합참에서는 단순히 이렇게 더러운 것뿐만 아니라 위험 물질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지 말고 군 당국이나 경찰에 신고를 해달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발견을 하면은 말이죠. 자, 결국 북한 애들의 민폐짓거리에 야밤에 대한민국의 수많은 국민들이 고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일부 좌파 언론에서는 이거를 또 이상하게 모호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부가 과도하게 호들갑을 떨어가지고 별것도 아닌 걸로 재난문자로 국민들의 잠을 깨우고 피해를 줬다라는 식으로 물타기를 하는 것들도 있던데 절대로 그거는 아니죠. 그건 본질이 아닙니다. 혹시나 위험한 화학물질이라든지 생화학 테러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북한에서 저런 이상한 미상의 물질들이 갑자기 날아오면은 당연히 정부 관계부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국민들에게 야외 활동과 접촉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알림을 보내줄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제가 그래가지고 이 사건이 저는 좀 생소해가지고 과거 사례도 한번 찾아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천십육 년 당시에도 몇 년 전에도 그러니까 북한에서 오물풍선을 수차례나 보낸 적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심지어 여러분들 그때 당시에는 차량이나 주택의 일부가 파손되는 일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재산상의 피해를 당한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때 당시에 얼마나 억울하고 어이가 없었을까 싶습니다.
자, 참고로 여러분들 이번에 북한 애들이 보낸 이 오물풍선은 경기도뿐만 아니라 오죽했으면은 우리나라 남쪽인 경남이나 부산까지도 날아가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나라 전국 곳곳에 전선에 이렇게 걸려가지고 한전 직원들이 일일이 출동을 하고 위험하게 사람이 그 전선에 있는 풍선을 수거를 하는 등등 정말로 그러니까 막대한 민폐와 수고를 끼치고 있다라고 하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 뉴스 기사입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북한의 자, 어, 북한의 풍선에서 떨어진 묵직한 오물이나 쓰레기 더미들로 인해서 국민들의 자동차가 이렇게 실제로 파손이 되는 어이가 없는 사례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아까도 그래서 말씀을 드렸지만 저런 일을 당한 사람들은 정말 얼마나 화가 나고 동시에 어이가 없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고 일어나가지고 출근해야 되는데 내 차가 갑자기 박살이 났어. 근데 그게 북한이 날려보낸 풍선 때문이래. 어떻게 <laughs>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렇게 어이없고 나쁜 것들이 있습니까? 그죠? 너무 유치하잖아요, 하는 짓이. 차라리 동해상으로 지들이 맨날 그렇게 하듯이 뭐 미사일이나 포탄 발사 실험이라도 하든가. 돈 없고 아까우니까 요즘 북한 애들이 어떻게 합니까? 저렇게 치졸하고 졸렬한 짓거리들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추잡하고 참으로 추잡하고 더러운 짓거리들이죠. 저건 여러분들 나라도 아닙니다. 전 정상적인 나라도 아니에요. 전 세계 어떤 국가들이 저런 유치한 짓을 합니까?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워요. 자, 김정은의 여동생인 김여정이가 말하는 꼬라지 한번 보세요. 성의의 선물 계속 주워 담아야 할 것이다. <laughs> 여러분들 보세요. 한국이 그동안 소도 갖다 줘, 쌀도 갖다 줘, 쌀도 수천 톤을 갖다 줘, 경제개발에 보태라고 지들한테 막대한 돈도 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권 때마다 몇 조 원의 대북 지원을 갖다 줬는데 하는 짓거리를 보세요. 저게 평화와 대화가 있는 태도입니까? 어떤 대화의, 대화의 어떤 장으로 나올 태도예요, 저게? 저딴 짓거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렇게 혈세 써가면서 도와주니까 저런 것들 도와주면 안 되겠죠. 자, 참고로 한국의 일부 우파 성향 시민단체분들도 북한으로 풍선을 보내니까 똑같은 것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얘기를 드리는데, 우파 성향 시민단체분들이 북한으로 보내는 풍선은 저런 오물풍선, 쓰레기 풍선하고는 그 성질과 경우가 한참 다릅니다. 자, 한국의 우파단체들이 북한으로 보내는 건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물론 이제 북한 정권을 비판하고 욕하는 삐라들은, 전단지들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그것 말고도 어떤 것들이 같이 가냐면은 국제사회 소식이 담겨있는 뉴스나 신문들이 날아가요. 그리고 북한의 실상을 그러니까 북한의 군인들과 주민들에게 알려준다라는 겁니다. 당신들이 얼마나 지금 비참하게 살고 있는지, 해외 다른 정상적인 나라에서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알려준다고. 그리고 이제 식량도 가끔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소소한 것들을 보내요. 라면, 초코파이, 새우깡 같은 간식들을 담아 보내거나, 특히 또 재미있는 거는 드라마나 영화가 담긴 유에스비 같은 거를 날려 보내기도 합니다. 요즘 이제 유에스비 가격이 용량 대비 과거보다 요즘 정말 이렇게 저렴하고 성능 좋게 가격이 떨어졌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 보수 어르신들은 북한에게 진실을 알려주면서 자유의 맛을 그 사람들에게 보게 하려고 문화적으로 굉장히 품위 있는 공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 정권이 솔직히 비판을 받아야지, 그럼 비판받으면 안 됩니까? 다르죠, 이거는. 오물풍선하고는 달라, 격이. 그런데 북한 애들은 오물풍선을 어떻게 이렇게 남한의 할아버지들이 보내는 것보다 어떤 게 사실 무섭겠어요. 그렇죠. 초코파이 같이 자기들 나라에선 그렇게 귀한 간식을 쉽게 초콜릿을 날려보내고, 특히 국제뉴스나 영화, 드라마, 뉴스 같은 거, 영화 파일, 뉴스 파일 담아 보내고 이러는 것들이 훨씬 더 북한 정권 입장에서는 무섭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것들이 저렇게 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정말로 유치하다 싶죠. 어떻게 저런, 저런 짓을 할 수가 있을까요? 북한 애들. 그래도 개인이 아니라 공적으로 보면은 좀 국가적인 그래도 단위, 모양새는 갖추고 있는 집단들인데 어떻게 저렇게 유치한 짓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게 지들이 그렇게 강조하는 같은 민족에게 보여주는 클래스인가요? 개인 방송하면서 장난질 치는 거를 컨셉으로 삼는 유튜버들이, 유튜버들 비제이들도 무슨 오물풍선을 담아가지고 다른 나라로 날려보낸다. 저런 짓거리는 상상 속에서도 해본 적이 없는 행동들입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 여러분들, 이런 상황인데 우리나라가 북한에 계속해서 유화적으로 무슨 대화를 시도하고 돈을 퍼주고 식량 퍼주면서 저자세를 유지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저런 것들이랑 대화가 돼요? 북한에 자꾸 숙이고 동조하고 지원하자라고 떠드는 국내 정치 세력이 누구입니까? 정확하게 그들을 인지하면서 우리가 부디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